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입니다. 그러면 이 이차함수 A는 그렇죠, 양수가 되어야 되겠죠. 아래로 볼록이니까. 자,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보면요. 여기를 영으로 만들면 꼭지점의 x좌표는 P이고 y좌표는 Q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P는 여기 있는 거죠. 여기가 P고 여기가 y좌표 Q입니다. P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네, 양수, Q는 X축 밑에 있으니까 Y값이 음수겠죠. 이렇게 구해지는데요. 자, 기역 A와 P가 다 양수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는 양수죠. A와 Q를 곱하는데요. A와 Q, A는 양수이고 Q는 음수입니다. 부호가 다른 것을 곱하면 음수가 되어야 되죠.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건 틀렸습니다. 그 다음 피큐부터 해볼까요? 피큐 부호가 다르죠? 부호가 다르니까 곱하면 음수, 부호가 다른 것을 곱하면 음수가 되죠. 자, 디귿은요. A가 양수인데 P는 음수예요. 예를 들어서요. P가 이고 Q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보세요. P에서 Q를 빼면 P가 이, 마이너스 Q 마이너스 삼 이렇게 계산하면 결과는 플러스가 나오잖아요. 이건 플러스가 되어야 되니, 되는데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리을이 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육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A, y축과의 교점을 B, 그리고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에서요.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여기를 영으로 만들면 그것이 꼭지점의 x좌표라고 했죠. 이, 육. 꼭지점은 이, 육입니다. 여기가 이고 여기가 육이겠죠. 그 다음 y절편은요. y축과의 교점이 y절편인데 y절편 어떻게 구해요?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되죠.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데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이니까 y절편의 좌표는 영, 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겠죠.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게 밑변의 길이잖아요. 이 길이가 육입니다. 밑변의 길이는 육. 그 다음 높이는요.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그으면 이것이 높이가 되죠. 이 길이가 이, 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높이는 이가 되어서 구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육이 됩니다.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다음과 같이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답니다. 그러면 x 대신에 뭘 대입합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이를 원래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죠. 이 x 대신에 x 플러스 이를 대입해서 식을 정리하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 이차 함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이차 함수식은요. 그냥 y축 방향은 평행이동한 만큼 뒤에다가 더해주면 된다고 했죠. 마이너스 삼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 해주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은요. 일 번과 이 번을 동시에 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x 플러스 일을 대입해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삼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차함수식이 구해집니다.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점 삼, m을 지날 때 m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잖아요. 그러면 y는 이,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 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네. 이렇게 평행이동한 이차함수식은 이 이차함수가 됩니다. 그때 이것이 삼, m을 지난다고 했으니까요. x값이 삼, y값이 m, m은 x가 삼이잖아요. 삼 마이너스 일은 이, 이의 제곱은 사, 사 곱하기 이는 팔, 팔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구하는 m의 값은 사가 됩니다. 우리 x축 대칭이동을 시켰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x축 대칭이동일 때는 x, y 대신에 x축 대칭이동일 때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되고, y축 대칭이동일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서 구하면 됩니다. 자, 하나씩 해볼까요? 첫 번째요. x축 대칭이동 y 대신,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인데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 다음 이 번을 보면요. y축 대칭이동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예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제곱인데요. 자, x에 마이너스 있는 것보다 마이너스 x 계수가 플러스가 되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런데요, 완전 제곱일 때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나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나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완전 제곱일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랑 똑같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똑같아요. x축 대칭이동이니까 x축 대칭이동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자. 그럼 마이너스 y는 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인데요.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y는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 그럼 이렇게 되고, 이 번 y축 대칭이동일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자 이렇게. 그럼 y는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잖아요. 자, 완전 제곱일 때 둘 다 마이너스인 것과 둘 다 플러스인 것이 전개했을 때 결과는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이건 삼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값과 이것을 전개한 것과 이것을 전개한 것이 똑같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렇게 됩니다. 아니면요, 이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요. 자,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내봐요. 마이너스 그럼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인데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죠. 그리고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있는 것과 둘 다 플러스인 것은 결과가 똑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